Hi! 산타복서입니다. 오늘 스킬 육성 효과 하향 패치가 진행되었죠. 저는 대문짝만하게 공지사항으로 띄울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4월 며칠이죠 오늘? 4월 6일 업데이트 이 공지사항에 한 모퉁이에 조그맣게 떴더라고요. 한 줄로 스킬 육성 효과 소폭 증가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던 것 같은데, 이 소폭이란 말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역시 투표를 한 3주 정도 진행을 했나요? 3주 정도 진행을 하면서 뭔가 대대적으로 크게 하향을 할 것처럼 했으나 결국에는 소폭 증가라는 말로써, 역시 아니었구나. 외침으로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개미 오줌만큼 쿨타임이 늘었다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 정도, 그러니까 조금만 하향을 해도 사실 체감이 되는 정도이긴 한데 과연 실제로는 몇 초 정도 줄었는지. 근데 예전에 쿨타임이 몇 초였는지를 제가 좀 미리 재봤어야 되는데 어제쯤 해봐야지 해놨는데 마침 오늘 또 패치를 딱 해버리더라고요. 일주일 정도 뒤에나 더 늦게 늦장을 부린 다음에 하향을 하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돼서 일단 제 부계정 K건드라카라는 계정을 데리고서 쿨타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방을 만들어서 재보도록 하고요. 1대1로 해서 일반방이랑 ladder전하고 쿨타임은 동일하겠죠. 일단 첫 번째로는 국민 스킬이라 할 수 있는 요기 귀면 개미지옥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스탑워치를 딱 누르도록 할게요. 과연 어느 정도 하향이 됐을까? 네, 완전 오차가 없는 정도는 아니고 0.5초 이 정도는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이 캐릭이 아니고. 네, 캐릭은 육성이 전혀 안 돼 있고 보시다시피 갑옷은 7, 귀면은 10 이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상 전혀 안 되는 수준이고, 육성이 전혀 안 됐을 때 요기 귀면 개미지옥이 시간상으로는 몇 초를 가리킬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 과연 몇 초일까? 일단 그래프상으로는 좀 비싸게 차는 것 같긴 한데 지금 32초 지났어요. 가만히 있거나 움직이면은 네, 똑같아요. 달리지만 않으면 돼요. 달리면은 스킬 쿨타임이 2배 늦게 찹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 역시 이 와중에 개미지옥, 국민 갑옷이라 할 수 있는 개미지옥이 빨리 차네요. 개미지옥은 매초니 제일 빨리 찬다 저게. 아우, 낭인무기는 완전 느리네. 거의 임박했고, 아, 57초. 와, 여기는 1분. 여기 끼면 거의 갔네. 자, 1분. 기면도 1분, 여기도 1분. 개미지옥은 57초로 약간 빨랐어요. 와, 낭인 이제 차는 거 보소. 낭인은 1분 10초네요. 근데 낭인 무기는 뭐 이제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 이번에는 육성이 195 돼 있는 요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죠. 가볼까요? 자, 여기 완전 중요한 스킬이죠? 볼까? 195 육성이 됐는데, 195까지 육성을 하면은 여기 빵일 때는 정확히 1분 정도 쿨타임이 걸렸는데 195 육성이면 과연 몇 초일까? 그러니까 195 육성을 했을 때 하향, 스킬 육성 하향이 오늘 됐는데 그 효율성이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로 하향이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30초 지났고, 잠깐만. 예전에는 아마 모르긴 몰라도, 근데 ladder에선 뛰어다녀가지고 정확히는 알 수가 파악하기가 힘든데, 일단 시간상으로도 보면 대충 알 수 있겠죠. 아, 41초. 아, 41초라. 41초? 어느 정도 느려진 걸까? 야, 그래도 195나 육성했는데 41초. 잠깐만. 아무것도 육성 안 했으면 1분이고, 네, 195 육성했을 때 여기는 41초라는 거죠. 그러면은 195 육성하면 19초, 19초밖에, 밖에라고 해야 되나? 19초가 단축이 되네요. 아, 기면? 기면 한번 재볼까요? 기면은 205 육성이고요. 기면은 육성이 거의 안 됐을 때 역시나 1분이었고, 얘도 보면 비슷하겠네. 205 그거니까. 잠깐만. 됐는데도 쿨타임은 차네요. 아, 기면도 요즘 쓰는 사람이 좀 잘 없죠? 왜 안 쓰는 걸까? 아, 기면도 마찬가지로 역시나 40초 정도 되네요. 기면도 40초. 펫을 차고 개미지옥 한번 재볼까요? 개미지옥을 해볼까?
얘는 좀 가본 육성이 잘 되어 있는 캐릭으로 해볼게요. 야, 이거 처음 써보네. 이것도 딱 쓰면은, 자, 재볼까요? 얘가 지금 한 172 정도 육성됐어요. 아, 여기 기면이 200 육성했을 때 40초 정도다. 이거면 어느 정도일까요? 야, 가만히 있는데 40초면은 뛰어당기면은 80초란 얘기거든요? 잠깐만, 이렇게 느렸어? 쿨타임이? 많이 하향이 된 것 같기도 한데 어느 정도일까? 여기가 아마 한 그래프가 이 정도일 때 찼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막 이 정도에 차고 막 이러면은 확실히 하향이 된 거겠죠? 거의 다 찼네. 아, 개미지옥도 37초네. 잠깐만, 개미지옥도 쿨타임이 엄청 느린 스킬이었는데 얘도 좀 하향을 많이 먹은 것 같긴 해요. 또 다른 가본 뭐 볼 게 있나? 교복 한번 재보죠. 아, 개미지옥도 많이 느려졌네. 근데 교복은 원래 느려가지고, 교복은 넘어가도록 하죠. 네, 교복은 요즘 쓰는 사람이 너무 없기 때문에 좀 더 국민 스킬 위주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위사제 이거 완전 국민 스킬이죠? 아니야. 투구 먼저. 아, 입냄새 한번 재볼까요? 야! 자, 그러니까 다른 스킬하고 좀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41초니까, 아, 이건 아니지. 아, 잘못 치웠네. 우선 잘 되는 캐릭을 해야 되는데. 리버리 하고요. 자, 망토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망티 국민 스킬 뭐죠? 캡슐이죠. 캡슐 한번 재보죠. 아, 이것도 하향이 돼야 돼. 쿨타임. 아니, 기소멸이 어떻게 회피기보다 쿨타임이 더 빨라. 당연히 느려야 되는데 그동안 빨랐던 게 좀 말이 안 됐고요. 캡슐, 또 투구에는 메딕 기소멸, 이런 스킬들은 당연히 회피긴 욕이나 뭐 연막탄 이런 스킬보다 쿨타임이 느려야 돼요. 그동안은 빨랐잖아요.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경우였는데 여기가 자, 얘는 이제 205 육성 거의 비슷하고요. 느려진 건가? 35초. 아, 여전히 짧으네. 그 회피기보다. 입냄새 한번 재볼까요? 예. 아, 35초면 여전히 짧어. 그 스킬별로 하향을 한 것 같진 않고 전체적으로 그냥 한 뭐 3초에서 5초 다 동일하게 느리게 바꾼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입냄새는 생각보다 좀 느리게 차는 것 같긴 한데, 다음부터는 동시에 재야겠다. 입냄새도 원래 쿨 타임 좀 느린 편이었는데 더 느려졌다는 얘기죠. 앞으로 더 입냄새 할 일은 더 줄어들겠네. 지금도 생각보다 입냄새 하는 사람들 잘 없잖아요. 아, 입냄새는 43초. 느려진 건데, 그러니까 분명한 거는 여기 회피기보다 늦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망토가 또 국민 스킬이 뭐가 있나요? 천방지축 한번 재볼까요? 투구 기소면 한번 재보자. 이번 얼추 둘이 동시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몇 초일까? 승천기 소멸도 엄청 쿨 타임이 느린 스킬이면 분명한데, 아, 왕창 느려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스킬별로 하향을 좀 먹여야 돼요 사실. 좋은 스킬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런 스킬들을 확실하게 더 느리게 해야 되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일괄적으로 쿨 타임을 늦춘 게 아닌가. 아, 천방지축은 32초. 그러니까 천방지축 같은 스킬은 좀 빨라야 돼요. 임팩트구도 그렇고, 왜냐면은 상대 불덩이 맞고 어칼파를 너무 쉽사리 맞기 때문에 그걸 회피용으로, 역시 회피 스킬이죠. 저런 것들은 쿨 타임이 좀 짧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기소는 47초네요. 야, 기소 47초. 또 국민 망토가 또 뭐가 있냐. 국민 망토 스킬 현말독배 한번 해볼까요? 아니다. 이거 공항 망토. 투구는 또 있나? 매피불 가도록 하죠. 어? 아, 다음 라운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이어브도 쿨 타임 너무 짧은 것 같아. 파이어브도 좀 더 늘려야 되지 않겠니?
갑옷도 한번 보고요. 고위사제. 고위사제는 근데 그 아서갑으로 쭉쭉 채우기 때문에 아서갑 자체를 좀 하향을 해야 돼요. 그거 효율이 너무 좋아. 한 대 맞았다고 뭐 엄청나게 빨리 쿨 타임이 차는데, 그 기능이 있는 건 좋은데 지금보다 한 3분의 1 정도로 기능을 다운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갑옷 쭉쭉 채워가지고 기소멸 게임이 돼가고 있어. 거의 다 차고요. 역시 공항 더 빠르네. 이 와중에 빨리 차. 빨리 차네. 물론 가만히 있었는데 둘이 비슷하죠. 쿨 타임. 둘 다 37초 정도. 37초 정도고요. 얘는 훨씬 늦죠? 야, 37초면은 여기보다 약간 빠른 정도고요. 이건 50초네. 승천기소는 50초고요. 전체적으로 쿨 타임이 늘어진 건 분명히 보이는데 마지막 파이어브 한번 가볼까요? 망토, 파이어브, 투고 또 유심히 봐야 될 스킬 있나? 뭐 있다면은 뭐 지금은 많이 퇴색되긴 했는데, 일단 임팩트를 한번 보죠. 둘 다 쿨 타임이 굉장히 짧은 스킬이죠. 파이어브 이거 뭐야, 차는 속도 보세요. 성능이 어마어마한 거 치고는 쿨 타임을 이렇게 짧게 했는지 좀 이해는 안 돼요. 뭔가 의도가 그래도 나름대로 있을 것 같긴 한데, 야, 13초, 파이어브 13초, 180 육성이 13초면 좀 느려지긴 했네. 전에는 막 7초 막 이렇게 찼던 것 같은데 5초 느려진 것 같아요 지금. 보아하니 임팩트는 몇 초니? 임팩트 28초. 28초? 임팩트도 분명히 157 육성하면은 어마어마하게 짧았는데 분명히 한 5초 이상 느려진 것 같은 체감이에요. 갑옷은 또 뭐 할 만한 게 있나? 국민 갑옷이 또 뭐가 있나요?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데, 개미지옥. 개미지옥도 확실히 쿨 타임이 좀 느려졌어. 꽤 느려진 것 같아요. 파괴승. 파괴승 한번 해볼까요? 에너지 캡슐 쿨 타임 더 느려져야 되는데 아쉽네. 메피 날개. 투구 할 만한 게 또 있나? 눈사람 한번 마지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괴승. 이것도 성능은 꽤 괜찮죠? 근데 피격 스킬이기 때문에 이것도 쿨 타임이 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160, 167 육성에 28초네요. 28초라. 이거는 약간 짧은 편이네. 메피 날개와 눈사람을 마지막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더 멀리 있어. 산타복서 뭐하니? 자, 마지막 라운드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여기가 41초. 여기가 약간 기준이 되긴 해요. 여기 쿨 타임 항상 여기 쿨 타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로사에서는 여기 쿨 타임을 기준으로 삼아도 무방하겠죠. 이 눈사람도 쿨 타임이 원래 되게 짧았는데 하향을 되면서 한 5초 정도 느려졌어요. 근데 이번에 또 5초 정도 느려졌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확실히 느려요, 눈사람. 요즘 ladder에서 눈사람 쓰는 사람 보기가 힘들죠. 괜히 힘든 게 아니야. 다 이유가 있어요. 역시 파괴승이 다른 스킬보다 약간 더 빨리 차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거의 메피 날개는 몇 초야? 37초? 더 느려, 눈사람이. 눈사람은 40초. 그냥 뭐 대부분의 스킬이 35에서 40초 선이다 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그 와중에 파괴승이 28초였으니까 쿨 타임이 굉장히 짧다고 볼 수 있고, 승천 기도는 50초였죠? 확실히 느리다는 걸 알 수 있지만 역시 아서갑으로 순식간에 채울 수 있다는 점. 네, 이 정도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방금 메피 날개가 37초였나요? 37초면은 뛰어댕기면은 1분이 넘는다는 소리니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만, 이 정도? 이 정도, 그래프 이 정도 지날 때, 아닌가? 요 정도일 때 이제 찬다는 얘기네요, ladder에서는. 네, 이 정도로 쿨 타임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쿨 타임 하향을 하잖아요. 하향하고, 제 생각에는 한 5초 정도를 일괄적으로 모든 스킬을 다 하향을 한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파이오브가 분명히 7초쯤에 찼던 것 같은데 12초였단 말이죠. 이거는 뭐 다른 스킬도 대부분 5초 이렇게 느리게 한 것 같은데, 사실 5초면은 실제 ladder에서는, 플레이할 때는 체감상 많이 느려요. 잘 아시겠지만 쿨 타임 1, 2초만 느려도 굉장히 확 많이 느려진 것 같고, 그 1, 2초로 승부가 갈리는 게 사실상 로스사가이기 때문에 찰나의 순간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스킬 쿨 타임 하향은 굉장히 환영할 만한 일이다. 쌍수를 들고 환영할 만한 일이긴 한데 좀 우려되는 게 있어요. 이걸 하향했다는 것 자체가 페소의 소비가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제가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로사 측에서 수익이 감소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뭔가 변화를 시도할 수도 있다는 뜻으로 저는 굉장히 우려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니크 용병 다음에 가령 레전드 용병 이런 걸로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상당히 듭니다. 무슨 의중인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작년에도 무슨 스킬 쿨 타임 하향, 패치 이런 걸 대대적으로 했어요. 용병들 하향들도 했었고. 근데 그 다음에 한 달 있다간가 바로 이제 응 캉캉캉 최종병기 스트라이더 이러면서 유니크 용병이 두둥 이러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좀 이건 뭐 하자는 건가 장난하는 건가 좀 이런 생각 많이 들었거든요. 아니 뭐 하향한다고 해놓고서는 최종병기를 내놨어. 그때 이후로 많이 기대를 로사에게 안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 또 뭐가 나올 건지 좀 내심 두렵습니다. 네, 유니크 다음에 뭐 레전드 용병이 나와도 딱히 놀랄 것 같지도 않고, 다만 좀 강한 신캐가 좀 사기스럽게 나오더라도 늦어도 한 달 안에 좀 하향을 그때그때 했으면 좋겠어요. 스킬 6 하향도 당연히 이뤄진다 생각하는데 더 중요한 거는 용병 밸런스예요. 용병으로 갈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로사는 스킬이 하향이 되면 앞으로 이제 스트라이더 사시무 이런 기본기가 월등히 좋은 용병들이 더 훨씬 유리해진다는 거잖아요. 그동안 그런 용병들을 이길 수 있는 여지가 그나마 스난? 스난으로 어떻게든 스킬로서 잡아내는 것도 없잖아 있었는데, 물론 스트 사신모도 똑같이 스난하면은 뭐 매한가지긴 한데 그나마 여지가 이제 스난으로 잡아내는 거였는데 그게 빠져버리니까 기본기가 유리한 용병들이 더 유리해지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용병 밸런스를 바로 잡아야 돼요. 그래야 전체적으로 로사가 더 밸런스가 맞게 되는 건데, 그건 뭐 제가 걱정할 문제는 아니고, 저건 스킬 쿨 타임 하향 이후에 머지않아서 용병도 신캐 나오고 한 달 안에 좀 하향을 했으면 하는 그런 제 개인적인 소망이 있네요. 그럼 간략하게 스킬 쿨 타임 하향 살펴보는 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잉!